안녕하세요, 슘짱입니다. 오늘은 겨울 부츠를 사봤어요. 그것도 3개. 자그마치 같은 브랜드를 3개나 샀어요. 일단 지금 꼭 급하게 지금 신어야 돼가지고 구매한 앵글 부츠입니다. 바로 아이보리 컬러의 앵글 부츠입니다. 제가 이번 연도 가을 haul에서 앵클 부츠 화이트를 구매했었어요. 합성 피혁이긴 한데 근데 왜 비슷한 디자인을 또 샀냐? 화이트랑 아이보리는 다르거든. 왜냐면 겨울 옷은 좀 톤 다운되고 짙은 색깔들이 많아서 화이트랑 같이 매치를 하면 굉장히 추워 보이고 잘 안 어울려요. 몇 주 전에 사촌동생 무슨 행사가 있어가지고 거기 가려고 제가 이렇게 옷을 이렇게 해서 밑에 팬츠까지 딱 갖춰서 입었는데 이놈의 아이보리색 이 부츠가 없어가지고 화이트를 신으니까 너무 엉망인 거예요. 어쩔 수 없이 운동화를 신고 참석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이 자크 모양이 이게 시그니처 로고인 것 같아. 이 앵클 부츠 내리고 올릴 때 힘들잖아요. 손가락으로 걸어서 이렇게 쫙 당겨. 사용해보니까 편하더라고. 그리고 이제 제가 부츠를 신을 때 이 앞코를 좀 중요시하는데 요즘은 이런 사각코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. 뭔가 클래식 레트로의 느낌도 나면서 좀 세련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이 앞코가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아마 나와 자주 만나게 될 아이. 다음의 아이. 또 빨간 박스. 짜자자자잔. 제가 작년에 이렇게 앞코가 뾰족하고 골드 장식의 그 앵클 부츠를 샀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되게 클래식하고 빈티지예요. 그냥 all black에 이 골드 버튼이 하나 딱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중요한 건 그 검정이 미국에 있어요. 그러니까 한국에서 신을 게 없잖아, 나는. 그러면 뭐? 예. 여기는 굽이 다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더라. 가죽 수제화인데 여기가 가격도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 품질에 이 가격 가성비 좋다 생각해서 이 블랙도 질려버렸어요. 수제화라서 한 일주일 정도 걸렸나? 하여튼 그 정도 걸려요. 여기는 왜 우리를 배려하지 않으셨죠? 우리를 배려해달라! 힘들다! 확실히 여기 앞코가 이렇게 사각으로 기니까 좀 세련된 느낌이 뭔가 나죠. 아, 설마 슘짱 세 번째도 앵클 부츠는 아니겠지? 길이만 봐도 바로 딱 롱 부츠죠. 응? 응? 이거 뭐지? 사랑하는 고객님, 지난 10년간 함께 해주신 시그니처 장식의 이어링을 선물해준대요. 이렇게. 아, 아까 이거 아까 여기서 봤던 건데? 얘 이거 바꿔주세요. 이걸로 바꿔. 짠! 갑니다. 우!
제가 사실 롱부츠를 잘 안 신어요. 왜냐면 번잡스럽다고 해야 되나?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. 딱히 마음에 드는 롱부츠를 발견을 하지 못해서 못 샀다가 아! 이 부츠가 바로 제가 찾던 부츠인 거예요. 이 무릎 라인, 이 무릎 라인을 이렇게 파주셔야 돼요. 아니면은 이렇게 신을 때 떨그럭떨그럭 이러면서 무릎에 막 타고 막 leaking하고 난리 나거든요, 부츠한테. 요 지퍼. 이 지퍼가 여기 위까지 올라갔을 시 아시죠? 고깃집 괜히 들어갔다가 이거를 이렇게 쫙 내렸는데 바로 와 부츠들 시체놀이 장난 아니게 하고 있잖아요, 식당에서. 근데 여기는 딱 여기만. 그리고 빳빳한 가죽 쓰러지지 않죠. 요거지. 그리고 요 앞부분이 은근 사각이야. 완전 뾰족이 또 아니라서 은근한 세련됨이 묻어나 있어요. 사실 제일 마음에 들었는 거는 바로 요 굽입니다. 지금 이 굽이 한 4cm 정도가 돼요. 5cm가 맥시멈이에요. 이거 위로는 절대 못 신어요. 사실 이 롱부츠를 놓고 thigh-high 부츠와 워커 요렇게 세 가지 스타일을 굉장히 고민을 했어요. 근데 아무래도 워커는 많이 신을 일이 없을 것 같고 thigh-high 부츠 뭔가 그거는 되게 스타일리시한 모델들이 신어야만 될 것 같은 그런 신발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심플하게 갔어요. 이런 롱부츠 같은 경우는 무릎까지 오는 길이 뭐 스커트, 원피스 그런 걸 입었을 때 이 부츠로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샀습니다. 이 제품을 제가 신어보니까 이게 다른 거에 비해서 앞코가 좀 긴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약간 여유가 있으니까 같은 230인데도 이거는 여유로운 느낌이 들어요. 기분 탓인지는 몰라도 이게 더 째이는 느낌이야 지금. 아, 이거를 집에서 신고 있어가지고 늘려야 되겠어요. 235 시킬걸. 가성비 좋은 겨울 부츠 하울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